자, 김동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오늘이 이십삼 일 화요일입니다. 자, 제가 오월 십이일 날 애플 수박을 씨앗을 열한 개를 어, 페트병 일 점 오 리터짜리 페트병에다 일 점 팔 리터 페트병을 잘라다가 상토를 넣고 씨를 발아시켰습니다. 그래서 유월 일일 날 얘가 제가 정식을 했어요. 고추하고, 어, 고추하고, 어, 애플 수박을 같이 고추 사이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. 고추 간격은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 정도 됩니다. 요 간격이 오십 센티미터 간격 되는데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애플 수박을 가운데다 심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, 어, 줄을 당겨서 위로 이렇게 올렸습니다. 여기는 지금, 어, 넝쿨이 세 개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다섯 개를 뺀 거예요. 예, 아들 줄기 다섯 개 빼서 이렇게, 어, 올린 겁니다. 터널식 재배를 한 건데, 자, 오늘이 이게 왜 이렇게 되냐 하면 넝쿨을 다 걷어냈어요. 다 걷어낸 이유는 수박을 다 수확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고추하고 애플 수박을 같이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. 수박은 벌써 수확 다 했어요. 오늘, 오늘부로 수확 다 했어요. 어제도 수확했고 오늘도 수확했고 그 전날도 수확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애플 수박이 지금 오월 십이일 날 씨를 심어서 유월 일일 날, 예, 그 정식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랬다가, 음, 지금 오늘이 칠월 이십삼 일이니까 벌써 수확 다 끝난 거예요. 그러면 자, 고추가 이 성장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고추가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위에 터널을 이렇게 했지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양쪽으로 고추골 사이에다가 이렇게 했고, 자, 여기는, 어, 저 건너편에는 저기 토마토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저기 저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저 옆에 고추도 있어요. 자, 저 고추하고 이 고추하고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없어요. 예, 전혀 차이가 없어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 고추도 수확할 수 있고 애플 수박도 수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예. 그리고 여기 있는 애플 수박은 뭐냐? 그 한참 뒤에 또, 또 다시 심은 거예요. 이 차로. 예, 이 차로 심어서 지금 여기는, 어, 지금 여기 봐봐요. 어, 크기가, 어, 계란보다는 크고 오리알 크기만 해요. 이렇게 지금 열려 있습니다. 여기 열려 있는데 요게 지금 불과 얼마 안 있으면 수확한다는 얘기야. 요게 한 달도 안 걸려요. 사십오 일 꽃이 피고 사십오 일이라고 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야. 사십오 일 가면은 요게 지금 꽃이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사십오 일 가면 썩어버려. 이미 다 커가지고. 예, 요렇게, 요렇게 지금 열려 있잖아. 그죠? 이게 사십오 일까지 안 가요. 안 갑니다. 절대 안 가요. 그거 믿고 그 재배했다가는 진짜 다 골아서 버려요.
애플 수박은 털이, 솜털이 있더라도 두드리면 익어 있고, 꼭지에 이렇게 솜털이 있더라도 두드리면 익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손잡이 요, 요 있잖아요. 요거, 요거, 요거. 어. 요게 여기 살짝 마른다든가 좀 덜 말라도 상관없어. 때리면 소리 자체가 틀립니다. 그러면 그거는 벌써 수확할 때 된 거예요. 예. 색깔이 진하고, 자, 보여드릴게. 여긴 다 수확했고, 여기 지금 이렇게 있잖아. 그죠? 자, 여기 있는데, 이건 아직 좀 조금 덜 익었긴 해도, 이렇게 작아도 뭐 수박은 수박이에요. 어찌됐든 간에 애플 수박이니까. 예. 예. 요것도 한 이, 삼 일 있으면 따도 돼요. 예. 여기 지금 넝쿨을 다 오늘 다 제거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어, 고추도 수확할 수 있고 애플 수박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 되면, 자, 이제 터널식이니까 애플 수박이 그늘을 지어 가지고 고추가 뭐 타격을 입을 것 같은데 안 그래. 멀쩡해. 예. 그냥 얼른 제거해 버리면 돼. 이제 이제 고추 이제 본격적으로 클 거니까 애플 수박을 얼른 제거해 버리고 이제 햇빛을 이제 정상적으로 고추에 가게끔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? 아까도 말했듯이 고추도 하고 애플 수박도 하고, 예, 동시에 두 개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터널을 했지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기둥만, 기둥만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 올라가도 저까지만 가지 더 이상은 못 가. 그리고 꽃도 안 펴. 이제 저 위에서는 꽃도 필 일도 없고, 그러니까 저 정도까지 갔으면 되니까 지금 길이가 저게, 음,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될 거, 이 점 오 미터? 예, 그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정도 기둥만 세워 가지고 이제 얼른 해먹고 이제 빼버리면 된다 이 말이에요. 예. 저기 오이도 지금 저 키가 저렇게 커요. 그래도 계속 열려. 지금 봐봐요. 음, 키 크게 했기 때문에 열리는 겁니다. 근데 상품성은 없어요. 밑에서 많이 따먹었어요. 지금 많이 따먹고 상품성은 없어요. 자, 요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애플 수박 사십오 일 아닙니다. 꽃 피고 사십오 일 기다리면 큰일 나요. 그 전에 꽃 피고 한 삼십 일 안에 따먹어도 돼. 예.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색깔이 흐릿하지만 색깔이 진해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진해지면 익었다는 거야. 이렇게 진해지면 여기 솜털이 있더라도 상관없어요. 익었어. 요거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익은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돼요. 애플 수박 그 유튜브에 뭐, 어? 누구 말 맞다나 사십오 일 그 아닙니다. 사십오 일 아니에요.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오월 십이일 날 씨를, 예, 배양을 했어요. 오월 십이일 날. 그리고 날씨가 엄청 추웠어요. 추웠는데 발아시켜 가지고 떡잎 나오게 해서 유월 일일 날 정식한 겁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이에요. 그럼 날짜, 날짜를 봤을 때 정식해서 지금 이십삼일이니까 이십삼일에 벌써 넝쿨 다 걷어냈어. 예. 그게 무슨 말이야? 사십오 일 안 그랬는데 이 말이에요. 꽃이 피고 사십오 일 아니에요. 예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김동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